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수촌병원 김상범 원장입니다. 오늘은 선웅이가 나왔습니다. 선웅아 안녕. 자, 여러분들 오늘 무릎 절골술이에요. 그래서 다른 말로는 오다리 교정수술, 무식하게 이야기하면 근위, 경골 절골술 이야기합니다. 오늘은 수술 전 검사, 또 관절염 인대상태, 수술적응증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볼 거예요. 체중의 중심 선을 긋습니다. 제가 외래 오면 선을 긋거든요. 그 라인이 미쿠리츠, 이름도 이상하죠. 그래서 고관절 골두 중심에서요, 쭉 발목의 정중앙으로 지나가는 선이에요. 여기는 안쪽으로 지나가죠. 그래서 오다리. 왼쪽은 딱 가운데로 지나가죠. 일자다리. 자, 그래서 이걸 보고 오다리냐 X자다리냐 일자다리냐 이제 그런 걸 보는 거예요. 생리학적 조건에서는요, 슬관절 중심에서 평균 4mm 정도에서 내측에 위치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특히나 우리나라 사람들이 오다리가 좀 많아요. 옛날부터 조선시대부터 시작해가지고 방바닥에 많이 앉으면서 오다리가 많이 생긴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제 미쿠리츠 라인 한번 기억해 보실게요. 경골 경사라는 이런 거예요. 경골이 앞에서 보는 거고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약간 뒤로 쳐져 있어요. 이렇게 사람마다 보통 10도 정도 왔다 갔다 해요. 이런 게 경골 경사다, tibia slope라고 하는데요. 자, 또 엑스레이 검사를 해보는데요. 일단 이 엑스레이를 찍어야 돼요. 가만히 서가지고 직립으로 이렇게 다 골반부터 다 찍어요. 또 45도 구부려서 전후면 사진을 찍고, 또 한쪽 발로 서서 이렇게 찍기도 해요. 한쪽 발로 서서 하지전장, 양쪽 발로 서서 찍기도 하는데요. 근데 한쪽 발로 잘 안 찍어요. 이게 <laughs> 무릎이 아파가지고, 안 그래도 아픈데 한쪽 발로 서라 그러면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그냥. 또 내반으로 스트레스 줘서 찍는데 그것도 잘 안 해요. 엑스레이는 그냥 찍는 거예요. 그냥 찍고 옆에 보서 찍고 구부려서 찍고 전장 찍고 그러면 됩니다. MRI입니다. MRI는 반월상 연골 상태, 연골 쿠션 역할을 하는 여기 들어있죠. 연골이 들어가 있어요. 예, 그리고 관절 연골 상태. 자, 연골이라고 하면 헷갈려요. 자, 그래서 반월상 연골은 요 사이에 있는 연골이에요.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는 거예요. 반월상 연골. 그리고 관절 연골은요, 여기에 싸고 있는 막이에요. 여기를 살짝 싸고 있어요. 이렇게. 여기가 이제 관절 연골이 되는 거죠. 관절 연골. 물론 여기도 있겠죠. 이렇게. 그래서 관절 연골이에요. 그래서 MRI 찍어서 반월상 연골 보고 관절 연골 봅니다. 관절염의 상태죠.
관절 연골이 안 좋아진 것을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관절염을 알아보면 초기 관절염에서 이 절골술 수술하면요, 결과가 상당히 좋아요. 그런데요, 심한 관절염, 안 좋은 오래된 거죠. 3단계, 4단계. 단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결과가 안 좋아요. 그래서 단계가 심한 분들한테는 수술 전에 미리 절골술을 해도 약간의 통증이 남아 있을 수 있어요 라고 설명을 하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래서 심하기 전에 수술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죠. 맞죠, 여러분? <laughs> 또 앞쪽 관절이에요. 앞쪽 관절. 여기인데요. 대퇴골이 있어요. 이렇게 쑥 있는데 여기가 안 좋은 경우가 있어요. 여기. 이 부분에 역시 관절 연골이 안 좋을 수 있어요. 이 부분이. 이 부분 안 좋을 때 어떻게 하느냐 고민을 해봐야 되거든요. 옛날에는 이렇게 슬개대퇴 관절염이라고 그래요. 슬개대퇴 관절염이 있으면 수술하지 마세요 라고 했는데 최근 좀 바뀌었죠. 적당한 관절염 수술이 가능하고요. 또 아주 심한 경우에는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해요. 하는데 그 앞쪽 안 좋은 부위도 카티스템, 줄기세포 하면 돼요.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전통적으로 안 된다고 했는데 최근에는 가능하다 라고 이야기가 많이 바뀌었죠. 어쨌든 간에 절골술의 대상은 앞쪽 관절염이 대상이 아니라 안쪽 관절염이에요. 안쪽 관절염 연골 손상으로 절골술을 수술하고 앞쪽 안 좋은 경우도 줄기세포 해주면 돼요. 여기도 줄기세포, 여기도 줄기세포 같이 하는 분도 있어요. 가능합니다. 인대가 좀 인대. 때때로 보면은 절골술을 해야 되는데 전방 십자인대 파열과 후방 십자인대 파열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왜냐 그러면요, 전방 십자인대가 옛날에 젊었을 때 파열이 되고 그게 10년, 20년, 30년까지 지나가면서 관절염이 생긴 거예요. 오다리 변형이 생긴 거죠. 이럴 때 어떻게 하느냐? 이럴 때는 폐쇄형 절골술도 하기도 해요. 폐쇄형 절골술을 하게 되면 후방 경사가 감소가 돼요. 그러니까 이게 더 증가 안 되고 그냥 이렇게 올라가죠. 이렇게 되면 전후 관절 접촉면이 힘이 감소해야 돼가지고 경골의 앞쪽에 아탈구가 감소합니다. 앞쪽에 이렇게 되니까 좀 앞쪽 빠지는 힘이 줄어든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전방 십자인대 파열이 좋아요. 폐쇄형 절골술은. 근데 폐쇄형 절골술 요즘에 안 하죠. 결국은 개방형 절골술을 하게 되는데 개방형 절골술을 하게 되면 후방 경사가 증가해요. 이렇게 증가하면서 앞쪽에 이렇게 좀 들리죠? 들리면서 전방 불안정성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전방 십자인대 안 좋아요. 자, 이렇게 들리게 되면 전방 십자인대가 탱탱하게 있어요. 탱탱하게 있어야 되는데 앞쪽이 들리면 약간 쭈글쭈글해져요. 이렇게 탱탱해야 되는데 쭈글쭈글해지면서 늘어나면서 파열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개방형 절골술을 하게 되면 전방 십자인대 파열이 안 좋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하지만 요즘에는 개방형에서 후방 경사를 조절이 가능해요. 잘하면 돼요. <laughs> 좀 어려운데 잘하면 됩니다. 조절해서 경사를 증가 안 되게 그대로 두게 되면은 전방 십자인대 파열에도 괜찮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쨌든 가능해요. 전방십자인대 파열에도. 자, 그럼 후방십자인대 파열은 반대로 개방형 절골술을 하게 되면 후방경사가 증가해요. 후방십자인대 뒤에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여기가 이렇게 뒤로 늘어나게 되면 여기가 당기겠죠. 후방십자인대가 조금 이렇게 타이트하게 늘어나게 되면서 안정성이 생긴다 그러죠. 전후 관절 접촉 힘이 증가돼서 경골의 후방 아탈구가 감소해서 후방 십자인대에 좋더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활동성이 좋은 사람에서는 뭘 해야 될까요? 절골술이 좋을까요? 아니면 반쪽 인공관절, 전체 인공관절이 좋을까요? 이 세 가지 중에 어떤 게 좋을까요? 아, 맞아요. 절골술이 좋은 거예요. 운동하고 싶어요. 축구하고 싶어요. 농구하고 싶어요. 등산하고 싶어요. 달리고 싶어요. 할 때는 절골술입니다. 농사 지어야 된다. 농사 지을 때 인공관절 하시면 안 돼요. 제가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지금도 인공관절 하시고 농사 짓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거 하다 보면 결국은 다시 또 닳아요. 또 재수술해야 되거든요. 이 영상이 그분들한테 전해졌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농사 짓고 싶다 그러면 절골술이 좋습니다. 그래서 절골술이 반치환술, 전치환술 보다는 다 활동성이 좋은 사람에서는 추천이 됩니다. 자, 종합수술 적응증을 좀 알아보죠. 자, 절골술의 적응 대상 70세 미만까지 가능해요. 예전에 60세 미만이 했는데 70세까지 올라갔습니다. 근데 당연히 내반, 오다리 변형이죠. 그리고 안쪽에 관절염이 있는 경우에 절골술의 대상이 되겠습니다. 개방형 절골술. 그리고 전방십자인대 파열, 후방십자인대 파열에서 가능합니다. 오래되게 되면 내반, 오다리 변형이 와서 안쪽 관절염이 생기기 때문에 이 인대 파열에서도 적응증의 대상이 되고, 관절염뿐만 아니라 골괴사에서도 절골술하면 상당히 효과가 좋아요. 너무너무 아파하는 분들이 많아요. 병원 가면 해줄 게 없다, 인공관절밖에 할 게 없다 라고 하는데 나이는 50이에요. 어떻게 해요? 할 수 없죠? 절골술을 하게 되는데 하면 결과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골괴사는 내측의 대퇴 관절이 생기게 됩니다. 아래 위로 다 이렇게 문드러져요. 골괴사가 어떤 경우냐면요, 들어가서 보면 뼈를 손으로 만지잖아요. 그럼 뼈가 막 으스러져요. 피가 안 통하면서 으스러져요. 막. 그런 것이 골괴사예요. 또 신전제한인데요. 이렇게 무릎이 다 안 펴지는 경우가 되겠죠. 10도에서 15도까지는 가능해요. 너무 안 펴지면 절골술 하게 되면 결과 안 좋아요. 그러니까 10도에서 15도 이하까지는 절골술의 수술의 대상이 됩니다. 오늘 좀 빨리 좀 이야기했어요. 너무 길다는 이야기가 많아가지고 말을 좀 빨리 했더니, 하하, 선웅아, 이해 좀 잘 됐어? 잘 됐으면은 자, 점프 좀 해봐. 점프. 자, 영상도 준비한 게 있으니까 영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미꾸리츠 라인을 알아볼까요? 왼쪽 쭉 그었습니다. 고관절 중심, 발목 중심 그어보니까 아이고야, 이 선이 무릎에 안 닿네요. 오다리가 심합니다.
두 번째 중간은 보니까 이렇게 쓱 가운데 지나가네요. 딱 일자죠. 자, 여기는 세 번째 쭉 그어보니까 밖으로 빠져요. 이게 X자 무릎이죠. 왼쪽은 O다리, 오른쪽은 X자 다리, 가운데가 다 일자 다리가 되겠죠. 미꾸리지 라인 한번 그어보세요, 여러분들. 중심 체중의 선을 미꾸리지 라인이라고 합니다. 수술 전 O다리, 중심선이 무릎 안쪽을 지나갑니다. 역시 미꾸리지 라인 그어보니까 안쪽으로 지나가고 왼쪽도 안쪽으로 지나갑니다. 수술 후 O다리 교정이 됐거든요. 중심선이 무릎 바깥쪽을 빠져나가죠. 이렇게 수술 전에는 안쪽으로 지나갔는데요. 수술하고 나니까 이렇게 잘 됐죠? 케이스 살펴보시죠. 40세 여자입니다. 1년간 통증으로 있었는데 안쪽과 앞쪽이 다 같이 아팠어요. 어릴 때부터 오다리로 너무 스트레스 받았거든요. 힘들어했어요. 그래서 병원에서 DNA 주사, 콘쥬란, 스테로이드 등등의 주사를 많이 맞았으나 호전이 없었습니다. 자, 오다리 변형을 엑스레이 보시죠. 오른쪽에 비해서 왼쪽이 더 휘어졌죠? 미꾸리지 라인, 체중 중심선 꺼보니까 왼쪽이 더 안쪽으로 지나갑니다. 왼쪽이 더 오다리예요. 어릴 때부터 많이 스트레스 받고 속상했겠죠. 수술 전 MRI, 안쪽 연골에 손상이 생겼어요. 이렇게 라인이 보니까 관절 연골이 울퉁불퉁하죠. 여기는 깨끗하잖아요. 울퉁불퉁합니다. 안쪽 연골에 손상이 생겨져 있고요. 앞쪽에도 보니까 여기 라인이 깨끗하게 보이지 않고 이렇게 하얗게 보이죠? 앞쪽에도 연골 손상이 생겨져 있어요. 안쪽에 관절염이 있습니다. 관절경 사진 보니까 관절염이 있죠. 안쪽에도 관절염이 있고 앞쪽에는 좀 더 심해요. 막대기 넣어보니까 다 떨어집니다. 앞쪽에는 골연골 손상, 관절연골 손상 그레이드 4. 깨끗하게 정리를 해줍니다. 카티스템 넣을 구멍을 여러 개 뚫어요. 빡빡하게 뚫어야 됩니다. 빡빡하게 뚫어가지고 카티스템을 주입을 해요. 이렇게 수술을 하게 되면 이렇게 절골술도 좋아지고 카티스템도 좋아지는데요. 자, 이렇게 절골이 잘 됐죠. 라인 잘 갔어요. 스크루 나사도 잘 들어갔고 앞쪽에도 여기 라인에 카티스템 잘 들어갔죠. 자, 스스로 엑스레이 보시죠. 절골 잘 됐죠. 금속판 잘 들어갔어요. 옆에서 봐도 깨끗하게 잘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카티스템 놓고요. 앞쪽에 관절염이 있다 하더라도 희망을 잃고 그냥 포기하면 안 됩니다. 희망을 가지고 도전해서 카티스템 넣으면 좋아져요. 그리고 절골 잘하게 되면 안쪽에 체중이 밖으로 빠지니까 좋아지게 되겠죠.
영상 보고 나니까 많은 이해 되셨습니까? 다행이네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좋아요와 구독은 꼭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서운할 거예요. <laughs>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